안녕하세요. 마루 현장의 모든 것 청이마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마루는 청인마루와 비하인드가 협업한 송도 퍼스트파크 현장으로 노바테라스 타일형 대리석 강마루 아보리샌즈입니다. 아보리샌즈는 세련된 vein 무늬와 은은한 상아색 및 연한 그레이톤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으로 노바마루 테라스 제품 라인 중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vein 무늬는 자연이 조각한 듯한 아름다운 줄무늬를 의미합니다. 이는 정맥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으며 대리석, 나무, 그리고 나뭇잎 등에서 발견되는 독특한 패턴을 지칭합니다. 기술의 진보로 이제는 대리석 강마루에도 이와 같은 자연스러운 패턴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현장은 거실과 방문 사이, 그리고 현관 타일과 복도의 마루 사이의 연결을 매끄럽게 하여 단차 없이 정교하고 세심한 시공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사 센티미터의 짧은 걸레받이 시공으로 좀 더 깨끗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단차 없는 시공은 공간의 연속성을 유지하고 깔끔한 바닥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거동이 불편한 노인, 임산부, 휠체어 사용자 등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단차 없는 시공은 실용적이면서도 세심한 배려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노바마루의 테라스 시리즈는 삼구오, 칠구공, 칠 점 오 티의 합판 기반이며 아홉 가지의 모델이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넓은 타일형 강마루 시장에서 선구적인 역할을 하며 그 안정성과 성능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바닥은 우리 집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중 타일형 대리석 강마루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노바와 구정의 합판 베이스 강마루는 습기에 강하고 부드러운 보행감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보드마루에 비해 가격이 더 높습니다. 한솔과 동화의 보드형 강마루는 일상적인 사용에서의 찍힘 및 내구성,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적합하지만 철거나 에이에스 비용이 올라갑니다.
요란한 발걸음 다를 때 웃음이 샘솟는 기분 마루아빠와 함께.
이렇듯 각자의 취향과 생활 환경에 맞춰 최적의 마루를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와 다양한 마루 시공 현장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청인마루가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인천 송도 퍼스트파크 마루 시공 현장에서 청인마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